나오죠 북병은 바로 신규가 많은 미용실 신규가 많은 미용실 요게 북병입니다 신규를 많이 받는 디자이너 선생님 절대 좋아하지 마세요 신규를 받다 보면 심리적으로 내 고객의 소중함을 잃어버려요 내, 고관, 내 고객의 네. 소중함 신규 그래서 보통 우리 그러잖아요 가면은 저 밀어주세요 원장님 가면은 저 밀어주시나요 <laughs> 저 고객 좀더 주세요 이런 생각을 아예 이 시간부터는 없애버리세요. 신규를 밀어주십니까, 저를? 거기 신규가 많이 들어오나요? 이런 거. 신규 들어오는 순간, 머릿속에서 그 고객이 내 고객인지 착각해요. 그 고객이 내 고객인지 착각해요. 그러고 나면, 저런 분 이제 뭐, 나또펌또 또 커트 나누잖아요. 왜 그러잖아요. 왜? 저 선생님은 커트 받고, 나, 아니, 나는, 저는 선생님 펌 받고 나는 커트만 준다고. 원장님 싫어한다고. 야, 요거는 행복해, 행복, 찬스예요. 이때는 왜? 커트하는 사람이 커트만 하나요? 파마도 할수 있잖아요. 맞죠? 왜펌만 사람이 파마만 하나 커트도 할수 있지? 누가 누가 될지 몰라요. 오히려 선생님들은 그런데 마음을 싹 비우세요. 비우고 지금부터 미용실 가셔가지고 여기서 제가 고정 고객수가 몇 명이죠?라고 얘기하면. 몇 명인가요? 고객수가 몇 명에 말하면 잘 모르실 거예요. 내 고객수가 몇 명일까 체크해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안 해본 분들이 뭐 대부분일 수도 있고요. 자, 이 선생님들 개인이 하시는 거예요. 원장님이 해주지 않아요. 예를 들어 매출액이 600이야, 600만 원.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미용실에 펌 가격이 있죠? 펌 가격, 기본 펌 가격이에요. 기본 펌 가격 가격에서 80%. 예를들어 우리가 기본펌이 5만원이야 그러면은 5만원에 80% 얼마죠? 4만원. 5 8에 40. 4만원이죠? 28,000만. 4만원이죠? 이게 지금 그 선생님 객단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객단가. 어느, 어느 지역이든 거의 다 맞아요 다 맞으니까 계산 한번 해 보세요 지금 여기 계신 지금, 지금 한번 해 보세요 자기 매출에 하고 우리 미용실에 펌 가격 펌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80%요걸로 600만원을 나누시면 돼요. 나누면 객수가 나오죠? 맞나요? 갑자기 뭐 고객 관리 들어왔는데 산수하고 있죠? 산수가 더어렵워지죠 수학이죠, 수학. 객 고객수가 나와요, 고객수. 고객수 나왔죠? 이게 선생님 한달 테스트 해볼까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나누기 1, 10, 1 0 0 0만 4개 지우고, 4개 지우고, 4일은 4, 4, 5, 20. 딱이네. 150명이네. 150명. 그 선생님은 그 달에 약 150명 플러스 마이너스 1,20명 받으셨을 거예요. 거의 딱 맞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내 고정 고객 수를 모르겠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따지냐면 평균 받는, 평균 받는 신규 고객 수가 있죠. 신규 고객 수. 하루에. 하루에 뭐두명이다세명이다 다섯 명이다뭐몇명 있죠? 있을 거예요. 있나요? 하루 평균 받는 고객수 있잖아요. 이 고객수, 평균 고객수가 예를 들어 세명 받는다. 하루에 평균 세명 그럼 객단가가 얼마를 했어요? 4만원이라고 했죠? 4만원. 하러면3 4이 120만원이죠? 네. 그러면은 3,600만원 중에, 아몇 어, 명이었죠? 고객수가? 150명. 150명 중에 3,42. 3, 3 4 1이가 아니죠. 세 명이 3 0일이니까 25일이죠? 25일. 25일이면 326 355. 326 355 75명. 75명은 신규예요, 신규. 나머지 고객이 바로 선생님 고정 고객이에요. 나머지가 몇 명이죠? 75명이 네요다 그래서 yes. 선생님의 고정 고객 매출액은 300 되는 거예요, 300. 고정 고객은 300인 거예요. 내 매출액이 600이 아니고 그중에 150만 원은 300만원은 원장님이 규모라든가 마케팅 비용 쓰고 뭐 자리 월세 더 내고 이래가지고 신규 오는 거예요. 다만 이제 오늘부터는 바로 이 고정 고객 75명에서 6개월 동안 계속 불리는 방법을 같이 할 거예요. 신규는 받으면 원장님한테 절을 해야지. 감사하다고. 그리고 생각 자체를 바꿔버리세요. 선생님들이 그, 돈을 투자해서, 뭐, 뭐, 뭐 해가지고, 월세, 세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안 내는 조건으로, 안 내는 조건으로 내가 한 매출액에서 원장님한테 월세 주는 거예요, 월세. 그게 월세 주는 거예요. 월세로, 예, 네, 원장님, 70% 드릴게요. 원장님, 65% 드릴게요. 그리고 자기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빨라요. 원장님은 나의 사장님이다? 생각을 빨리 접으셔야 돼요. 여기는 선생님이 곧 사장이라고 생각하세요. 왜? 디자이너가 싹 없어지면은 사장은 무용지물이자니까요. 없어진다니까요. 미용실 망한다니까요. 그냥 선생님이 야나 이거 쓰는 땅땅 뭐땅 쓰잖아요. 땅 쓰잖아. 그 다음에 뭐 기계도 쓰잖아요. 전기세도 안 내잖아. 내게안 내는 게 아니고 내가 원장님한테 사장님이죠. 사장님한테 주는 65%프로테이지가 35%인 사람은 65%를 주는 거고 30%인 분들은 70%를 주는 거고 25%인 분들은 75%를 주는 거예요. 그거를 월세 보증금도 안 냈잖아요. 보증금 내셨나요 혹시? 용시 이러면서 안 내잖아요. 권리금, 권리세 안 내잖아요. 권리금 안 내잖아. 권리금도 안 내. 그거 안 내고 대신 원장님이다떼어나 주는 거지. 대신 그 동계산에서 수치적으로 맞다 해갖고 나눠 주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금부터는 대신 제가 아주 이건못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고정 고객 수만 뿔리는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말했던 매출 2천이라는 고객이 별거 아니에요. 우리가 안 해봤기 때문에. 1,500 하면 엄청난 것 같잖아요. 매출이 2,000이에요. 2,000만 원. 계산해 볼까요? 우리가 매출액으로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1,500. 아 되게 많아. 2,000. 와, 그걸 진짜 할 수, 누가 했을까? 아마 여기 계신 원장님들이나 어느 정도 경력된 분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아니면 직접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2,000. 2,000까지 못 해도, 아니면 근사치는해 봤다, 진짜. 그리고 넘어도 왔다는 분도 계실 거예요. 대신 우리가 바로 복병 두 번째입니다. 복병 1번은 누구라고요? 신규에 신규. 신규 받다가 정신 상태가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복병 두 번째가 있어요. 오늘 매출액 얼마 했습니까? 저번 달에 매출했어요. 얼마, 매출, 얼마 했어요? 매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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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했어요? 이 매출 얼마만 따져요. 고정 고객 수몇 명인지는 아예 안 따져요. 고정 고객 수가 이번 달에 늘었냐 줄었냐는 하나도 안 따지고 매출이 늘었나요? 근데 매출액이라는 건 이렇게 돼요. 예를 들어서 100명의 100명의 고객 고객님을 매월 받은 고객님 있어. 이분들이 예를 객단가가 5만 원이라고 치고 그러면 월 매출액이 500이잖아요. 500만 원인데 그럼 이 사람은 이 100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500만 원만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다음 달에 또500 해요 다음 달엔 600 했어 그러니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아싸 100만 원 올랐다 네, 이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X. 고객 수는 똑같은데 매출은 올랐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실제로 옵션을 많이 하는 선생님들 계실 거예요 나는 이게 좋아 가지고 오면 다 파마나 염색 만들 수 있어 그러면 그분은 실제로 고객 수는 되게 작아요 근데 이이 이 텀이 많지 막두달세달 달 만에 확 올라갔다 떨어졌다 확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게 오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1번 매출액으로 선생님을 평가하지 마세요. 지금 개인적으로 내 매출액이 저번 달에 얼마였는데 6개월 전에 얼마였는데 4개월 전에 얼마였는데 작년에 얼마였는데 그리고 원장님들은 절대적으로 선생님들을 매출액으로 따지시면 안 돼요. 앞으로는 고정 고객 수가 몇 명이냐? 고정 고객 수. 제가 신기한 그래프를 하나 그려 드리겠습니다. 참 신기하죠? 우리가 여기는 말이 안 되는 그래프인데 그래프가 어 매출액이 어, 500 1000 1,500 2,000 2,500 3,000까지도 가능해요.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그리고 이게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7개월 8, 9, 10, 11, 12참 신기한 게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어느 미용실에 처음 딱 들어갔어 아니면 지금 뭐 1개월 된 분들도 계실 거고 2년 된 사람도 있을 거고 5년 된 사람도 있을 거고 10년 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디자이너 경력이 그렇게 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다만 경력은 1번 다 없애세요 경력은 무용지물이에요 아니, 경력이면은, 경력만은, 제일 경력많은 원장님이 매출액이 제일 높아야 되겠네요. 20년 경력 갖고 있는 원장님이 매출액이 최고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네. 어떤 사람이 최고냐면, 정말 욕심 있는 사람. 정말, 어우, 얘는, 얘좀 뭐, 좀 끼가 있다. 요런 사람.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시작하면, 여기 0이잖아요. 한 1, 2개월 만에 500은 아주 쉽게 가요. 대부분 다 500. 500에서, 마의, 마의 삼각지대죠, 여기가. 마의 삼각지대. 500에서 800. 이까지는 그냥 한 2, 3개월 만에 그냥 쭉 올라가. 2, 3개월 만에. 어, 좀 늦으면 4개월 만에 가. 그 다음에, 자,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이렇게 계속 가는 디자이너가 1번. 이런 케이스의 디자이너가 있어요. 매출 500에서 800에 멈춰버리는 거야. 이게 500에서 800대의 디자이너 선생님. 고객수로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환산하시면 돼요. 내가 매출액이 500에서 800에서 멈췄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3, 4개월 만에 500에서 800을 해놓고 5, 6, 7, 8, 9, 10, 1년, 2년, 3년 똑같아. 이런 선생님 주변에서 보셨죠? 주변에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있죠? 아니면은 여기 계신 선생님이 그런 분일 수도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매출액은 계속 올라야 되잖아. 왜? 보세요. 이만한 비커가 있어요. 비커. 우리가 3개월 동안에 내가 신규를 이만큼 받은 거야. 받았는데 고정 고객을 이만큼 잡았어. 두 번째 또 이렇게 받을 거 아니에요. 또 고정 고객을 또 이렇게만큼 잡았어. 세 번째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또 고정 고객을 이만큼 잡았어. 또 그다음에도 신규는 계속 받잖아요. 신규가 있든 소개가 오든 계속 오잖아. 맞죠? 그럼 우리가 현실적으로 매출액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올라가야 정상이죠. 맞죠? 미용실도 매출액이 계속 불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렇지가 않죠. 지금 매출액이 1년 전 매출액이고 2년 전 매출액이고 아니면 미용실이 지금 매출액이 이만큼이고 저만큼이고 스톱돼요. 스톱. 그게 1번 케이스. 이런 분 계세요. 분명히. 그 다음에 2번 케이스 알려드릴게요. 2번 케이스. 2번 케이스는 매출액이 1200이에요. 1200. 한 1000에서 1200대, 한 1300대. 그러니까 여기서 쭉 가요. 이렇게 가다가 딱 치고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어, 2번 케이스. 요게 바로 매출액이 한 900대부터 1300대 선생님. 1300대 선생님. 그거딱 멈춰져요 여기서 참 신기해요 왜 어떻게 여기서 멈춰질까 거의 막 6개월 내지 뭐한 1년 만에 1, 1년 동안에 이렇게 해서 왔다고 쳐요 딱 쳤는데 8개월 만에 이걸 딱 했는데 더 이상 안 되네 이걸 1년 동안 했는데 근데 매출이 늘 때는 급속도로 들 늘어버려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이제 여기서부터 안 느는 거야 이 선생님 스톱되는 거야 스톱 900에서 1300 마해고지라고 두 번째 마해고지예요 여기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가 이제 바로 가다가 바로 매출 1,500에서 1,700 정도 1,700에서 한1,800될 거예요 이 정도만 딱 쳐주면 2,000은 그냥 날라가 버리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쭉 가서 1년, 1년째 돼서 2,000까지 이렇게 이게 이제 3번 핵심 키포인트죠 맥시멈 사람 이렇게 분리돼요 여긴 분명히 선생님이 분명히 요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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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몇 번째냐인 게 있으실 거예요. 요런 분일 수도 있고, 이런 분일 수도 있고, 이런 분일 수 있어요. 다만, 1번이 여기 오신 분들만큼은 전부 다 나는 할수 있어지. 분명히 할수 있어요. 이거를 제가 노력하시면 돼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가 아니고요. 이 사람들의 가만히 봤더니 심리적인 상태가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뭐 심리학 강사도 아니고요. 뭐 전쟁이도 아닙니다. 다만, 이제까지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봤더니, 한 달에 얼마 벌어요? 한200 벌죠? 200에서 한250 벌죠? 이렇게 하면. 그죠? 한 150에서 250까지 가나요? 나이 20대 후반에, 20대 중반에, 150에서 한250 벌다 보니까, 돈의 개념이 없어진 거예요, 이제. 내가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겉으로만, 아, 나 매출액 좀 올리고 싶은데. 그것도 돈더 가져가려고. 이런 분들이 한 달에 한 이제 150에서 250 벌다 보니까 더 이상 욕심 처음에 왜 디자이너 딱 되면 어때요? 막 커트 교육도 내돈 주고 가서 배우고 막 원장이 하는 것도 따라하고 여기서 제일 잘하는 선생님도 따라하고 고객들 막 인사도 막 잘하고 막 이러다가 이 정도 딱 되면은 야 나도 이제 비슷해 옆에 있는 디자이너들하고 이거 딱 되면서 가져가는 돈도 안정하게 딱 되는 순간 바로 스톱됩니다 이제 그때부터. 마인드가 저절로 싹 개조되면서 그래 이 정도만 벌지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친구한테 신경 쓰고 집에 가서 뭐 할까 생각 신경 쓰고 어떻게 하면 놀까 신경 쓰고 딸은 신경 쓰죠 여기서 조금 더 강력한 선생님이 아우 난 자존심이 있지 나는 우리 미용실에서 1등 해야 돼 자존심이 있지 이런 선생님이 계세요 이런 선생님이 바로 여기서 조금 더 해서 900에서 1300을 딱 치시네 900에서 1 3 0 0지 치면 어떻게 돼요 월급이. 일단, 300부터 시작이에요, 이분은. 300부터, 적게는 뭐못 가져가도 한500 정도는 300에서 500을 가져갈 거예요. 당연히 탑이지. 탑이니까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쫓아갈 데가 없는 거야. 하나 아, 탑인데. 그러면서, 300에서 500얼면 아주 쓸만하지. 30대, 플러스 마이너스 한 3살에 뭐, 쓸거다 쓰고 뭐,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요 마인드 딱 갖는 순간, 스톱. 또. 거기서 스톱 돼요. 세 번째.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바로 이 3번 케이스, 매출 2천이 되는 케이스를 바로 오늘 한번 결정을 하시고 딱 6개월만 하시면 매출 300을 하시는 분이 600을 하는 건 아마 그러실 거예요. 한 매출 한 천이나 900 하시는 분들은 아이고 누가 못해 다 하지. 그럴 거예요. 어, 바보 아니야 쟤? 진짜 저거 못한다. 근데 반대로 매출 천 하는 사람이 7,800 보고 그래요. 아 금방 해요. 되게 쉬워요. 2천 하는 사람은 1,500? 당연해 누구나 다 하는 거야. 이렇게 나와요. 다만 그거를 물어보셔야 돼요. 성공의 열쇠는 단한 단어에 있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How. How. 맞습니다, h o 누구죠? 어느 분이시죠? 어느 분이시죠? 오, 역시 선생님 감사합니다. 20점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세요. 성공의 열쇠는 How. 따라해보죠. 하나, 둘, 셋. 하우. 하나 둘 셋. 하우. 네. 어떻게? 어떻게 하냐고 이천을. 어떻게를 오늘 바로 알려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6개월 뒤에 매출액이 두 배가 정말 늘어서 으시면 전화 같은 주세요. 전화를딱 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버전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 1차 6개월 동안 두 배가 되는 기적을 한번 맛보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제겠죠. 얘 나이, 경력, 그다음에 뭐 내가 디자이너 된지 어제 됐어요. 뭐 전혀 필요 없어요. 미용실이 작아요. 커요. 전혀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아예 필요 없어요. 자, 매출액 생각까. 매출액이란 단어를 일단 입에서 지우시면 돼요. 온니 보정 고객수. 온니 항상 보정 고객수가 내가 이번 달에 몇 명이었지? 이거예요. 이번 달에 내 고정 고객이 몇 명이었지? 그리고 하루하루 가면서 내 고정 고객이 오늘 몇명 왔지? 내 오늘 고정 고객이 몇명 왔지? 항상 고정 고객만 머릿속에 넣으세요. 항상 고정 고객만. 고정 고객수만 풀리면 돼요. 매출액은 신경 쓰지 마세요. 자, 2천 하면은 고정 고객수가 얼마냐면요. 평균적으로 뭐 요즘에 펌이 한 5만 원 하죠. 5만 원. 뭐 비싼 데도 있고 싼 데도 있지만 그냥 평균을 얘기해 드릴게요. 그냥 5만 원 정도 뭐, 싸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비싼 분들도 계시는데, 5만원이라고 치고, 그러면, 객단가를 4만원이라고 치고, 2천을 하려면, 4, 5, 20, 500명인가요? 아, 무제한에 맞는구만. 500명, 한 달에, 25일 중에, 하루 몇 명씩 받아야 되죠? 계산 한번 해보죠. 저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죠, 이게? 하루 20명이죠? 네. 1일, 20명이, 최고의 고객수예요. 하루 20명 받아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아, 받아 보신 분 있을 거예요. 하루 20명 받아 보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 주세요. 받아 본적 있다. 하루 20명. 어, 예. 네. 어, 저디에 다섯 명 정도. 야, 20명 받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아, 전부 다 전체 고객수 20명 을받 전체 고객수. 아니, 혼자. 혼자 받은 고객수 20명 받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일만 하는 거예요. 뭐, 딴 생각 할 시간도 없이 계속 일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실제 가능해요. 누가 했어요? 비달사순. 비달사순이 뭐라는지 얘기 들으셨나요? 절대적으로 하루에 20명 이상을 받지 않아요. 20명 이상을. 이유가 있어요. 20명 이상을 받는 순간, 21번째 고객이 왔어요. 그럼 다른 고객한테 관심을 못 쓰게 돼 있어요. 바빠서. 그리고 20명이 떼고지를 몰리면 당연히 못 하겠죠. 그래서 예약제로 분산되죠. 별거 아니에요. 500명. 하루에 20명 받는 거 별거 아니에요. 현재 평균적으로 뭐 10명, 7명. 요런 건 받고 있잖아요. 하루에 7명, 5명. 요 정도 받고 있죠. 5명 뭐6 7명은 다받으시잖아요뭐 10명 요 정도도 충분히 소화하시잖아요. 별거 아니잖아요. 저런 선생님도 있을 거예요. 하나는 야 고객수만 하지면 전 다소할 화수 있어요. 이런 분이 있을 분 있겠고 어떤 분은 내 고객수가 사실은 한 열다섯 명 열세 명도 되는데 이게 너무 막 몰리고 막 이래서 너무 힘들다. 그런 분들은 바로 예약제로 넘어가셔야 돼요. 고정 고객의 예약제. 근데 예약제를 만들려면 고정 고객이 돼야 예약제가 가능해. 요 그리고 우리 미용실은 예약 안 하는데요. 아 미용실은 딱 배제하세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예약제는. 일단, 전화번호만 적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에 선생님들이 고객관리 못하게 한다 그러면, 순간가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고객관리를 하게 만드셔야 돼요. 고객관리는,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살짝 고객관리를 왜 해야 되는지 얘기하고, 더 집중적으로 고객관리 얘기할 거기 때문에, 한번 데리고오세요 원장님은. 보시고 오시면은, 아, 고객관리 해야 되는구나. 아, 좋다. 아, 저게 좋은 방법이다. 를, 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깨우쳐드릴게요. 그러면은, 고객관리를 하시면 돼요.